네, 이 바둑은 김지석 선수가 승리를 했습니다.
네, 상대 전적에서도 좀 차이가 나던 두 선수의 만남이었는데요.
근데 이 바둑은 처음에 보여드렸던 스피드랑은 판이하게 진행이 상당히 그 이후로 빠르게 됐죠.
이 우변 우하 쪽에서 번져나온 전투가 마무리된 이후에는 굉장히 빨리 정리가 됐네요.
네. 글쎄요, 흑이 나빠 보이는 그런 흐름이 아니었는데 이후에 진행해서 김지석 선수가 좀 힘을 낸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지금 초반을 되짚어보고 있죠.
강유택 선수, 김지석 선수에게 좀 힘을 못 써요.
네, 상대 전적에서도 좀 차이가 나고요.
네.
강유택 선수가 최근에 흐름이 3연승으로 아주 좋았었는데요. 오늘 그 흐름은 일단은 끊겼습니다.
뭐 전투라면 손에 꼽히는 김지석 선수를 상대로 강유택 선수가 오늘은 좀 더 적극적으로 뒀거든요.
네, 평소답지 않게 상당히 의욕적으로 포석도 그렇게 출발을 했는데요.
네. 네, 김지석 선수의 승리입니다. 킥스의 주장 김지석 선수가 일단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는데요. 김지석 선수가 한 점을 따라 붙습니다. 스코어는 1대2가 됐습니다.